이야, 태양 멋지네.
와, 사이즈 봐. 우와.
아우, 크다.
어우.
나도 왔다. 제가 한 마리 보냈어요. 갈 거예요. 예.
떨어졌어요?
아, 갈 거예요, 글로. 두 마리 있었어요.
깨끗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필요 없어요, 그딴 거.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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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나이스. 빨리.
여기 안 넣었죠? 1번에. 아, 어제보단 좋다. 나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3명 올리고 있어, 3명. 4명. 저 뒤에까지 4명 올리고 있어요, 지금 4명. 나올 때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돼.
빨리, 빨리 얘기 바꿔요, 빨리. 어우, 팔 아파.
삼봉. 아, 삼봉 넣어야겠다.
마초 삼봉이? <laughs> 타이거 삼봉. <laughs> 아, 왜 이렇게 나, 이거.
다시 왔어? 예.
나도 왔어.
나이스.
났어. <laughs> 아, 자꾸 놔. 빨리 놔, 얘들이. 오케이.
다시 왔어? 나이스.
또 3연타. 왔어.
그죠?
<laughs> 왔어 못하면 왔어 해야 된대요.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걸렸지?
어, 왔다. 안 돼, 그럼 안 쳐.
떨어지려고 하네.
<laughs> 왔다. 왜?
자, 오! 축하드립니다. 생활방수, 생활방수. 빨리 털어, 털어. 이거 물이에 그냥. <laughs>
이날 같은 경우는 이제 조류가 많이 세지가 않아서 채비 운영을 좀 가볍게 했고요. 가지줄 같은 경우도 한 50에서 60, 그리고 이제 해가 뜨면서 이제 밝은 색상 계열의 이제 삼봉을 이제 운용을 했습니다. 액션도 크게 주지는 않았고, 그래서 바닥에서 거의 머무르게끔 그렇게 하는 액션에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날그날 이렇게 패턴을 좀 잘 찾아야지 이제 마릿수를 좀 올릴 수 있고, 이제 패턴을 좀 찾을 때까지는 이제 에기를 좀 다양하게 선택하는데요. 이제 삼봉이 이제 잘 이제 먹히는 날이 있고, 앞전에는 이제 에기로만 또 잡았거든요. 이제 에기로 입질이 없을 때는 삼봉도 이제 활용을 해서 그렇게 좀 다양하게 빨리 패턴을 찾고 운영하는 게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날 아무튼 타이거 삼봉애가 완전 효자 노릇을 했거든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도 바로바로 이제 반응을 해줘서 강하게 입질을 느꼈고, 이제 입질이 안 올 때까지 꾸준하게 쓰시면 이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또 빠졌어. 씨, 잡아낸다 내가 너. 씨. 됐어.
왔어?
네, 잡았어, 잡았어.
아, 몰랐네. 애기를 완전 바꿔. 언제 바꿨어요?
저는 계속 이렇게 했어요. 네, 비교하려고.
히트. 왔어요, 왔어.
아, 낚싯대 이쁘네, 힘세. 다 왔어, 다 왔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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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빨리, 올려, 빨리, 빨리. 쭉 올려, 쭉. 와.
아, 야, 야.
아, 올라왔습니다.
낚시대가 좋아서 그래요. 예. 감도 기가 막히죠?
좋아요.
또 왔지?
사이즈 좋다.
자, 한 마리 더 가자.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오따. Good, good.
좋아, 좋아.
오케이.
와, 성원이 많이 오셨네. 나이스, 나이스. 끝내기네. 끝까지 끝내기다, 이거.
뭐야, 이 쓰레기까지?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한 방 튀었어. 이거죠? 이거. 1번. 심해 해주고 그렇게 뿔까지 다 떼주는 거예요? 와, 서비스가 장난 아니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앞쪽에 고기 찾아가시고요. 오늘 저기 우리 와이프가, 선장 와이프가 잡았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좀 했습니다.
자, 제가 많이 잡았으니까 좀 드릴게요.
많이 줘요.
<laughs> 너무 큰 것만 빼는 거야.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아이씨. 예. 자, 오늘 왓싸오 타고 마무리 했고요. 오늘 재밌게 낚시 즐긴 것 같아요. 왓싸오는 서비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배 컨디션도 너무 좋고, 이렇게 얼음까지도 넣을 수 있게.